우린 주의 자녀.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습관은 소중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습관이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습관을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에 있는 그림을 보면 두 그루의 나무가 등장을 해요. 이 나무의 차이점을 그림을 보면 알겠나요? 한 나무는 곱게 뻗어서 풍성한 나무가 되었지만 한 나무는 풍성하기는 하지만 곧 부러지거나 쓰러질 것만 같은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한국 속담에도 보면 세 살 버릇이 몇 살까지 간다고 하죠? 여든까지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나무가 어렸을 때 기울어져서 자라는 것을 잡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옆으로 곧 부러질 것만 같이 자랐던 그림을 우리가 함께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렸을 때부터 바르게 습관을 잡지 않으면 앞에 있는 나무처럼 비뚤어지거나 어그러지거나 왜곡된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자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습관을 갖고 계셨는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열심히 바쁘게 사역하셨어요. 병자들을 고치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그 진리를 전달하고 가르치기 위하여서 아주 바쁜 나날들을 보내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꼭 습관처럼 잊지 않으셨던 것이 있는데 바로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낮이나 밤이나 새벽이나 늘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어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올라가셨기 때문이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예수님처럼 어떠한 일을 진행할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여쭤보고 물어봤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거룩한 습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며 묻는 그러한 습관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나요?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것을 아시고 마지막으로 감람산에 겟세마네 동산이라고도 하는데요. 그곳에 올라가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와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너희들이 시험에 당하지 않도록 함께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 부탁을 하시죠. 그러나 그의 제자들은 쿨쿨쿨 잠을 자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그냥 흘려 들었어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예수님의 제자처럼 쿨쿨쿨 잠을 자거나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는 그런 잘못을 범하고 있지는 않나요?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날마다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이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지 않고 아주 태평하게 잠을 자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는 어찌나 기도를 절실하고 간절히, 간절히 하셨던지 눈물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예수님께서 이르시기를 십자가의 사건을 앞에 두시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세요. 그럴 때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예수님을 도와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고 기뻐할 수 있는 평안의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앞에 있는 그림의 두 친구들을 볼 수 있어요. 한 명은 열심히 게임을 하고 또 한 명은 열심히 거짓말을 하는 그러한 그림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어릴 때부터 형성되었던, 만들었던 그 습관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지만 감사합니다, 또한 기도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야기했던 친구들은 아마 어려운 일을 만나도 그렇게 감사함과 기쁨으로 그 일들을 극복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비록 처음에는 잘못된 습관으로 옆으로 부러질 것만 같은 나무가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곧바로 곧은 습관과 바른 삶을 살아갈 때 다시금 풍성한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나무의 모습으로 자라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오른손을 들고 함께 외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거룩한 습관을 가지자. 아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으로 거룩한 습관을 하루하루 만들어갈 때 곧은 나무가 되게 하시고 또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바쁜 사역 가운데에서도 날마다 기도하시는 것을 잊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날마다 묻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우린 주의 자녀.